그 야간이든 가림막이 있든 또 우천시라든가 이런 데서도 K-팝 스타들, 내가 특별히 요 스타를 내가 진짜 난 좋아한다, 그 스타만 목소리 듣고 싶은 거예요. 프레드 머큐리 같은 사람을 우리가 소환을 하는 거죠. 그 사람 목소리를 가져다가 내 밴드에서 그 사람을 보컬리스트를 써가지고 소니나 구글 회사 같이 어느 정도 세계적인 수준이다, 어떤 소리에 대해서 의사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광주과학기술원 전기전자컴퓨터공학부 김홍국 교수입니다. 제가 집중하고 있는 분야는 Hearing AI라고 부르는데, 이제 사람의 목소리를 집중하는 부분은 우리가 음성 인식이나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고요. 최근에는 이제 음향 신호를 가지고 상황에 대한 전달을 할 수 있는 상황 인지에 관한 hearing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사건 음향 인지 기술인데, 시대가 바뀌면서 그 재난들이 많이 닥치고 있습니다. CCTV 사각지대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발생했을 때 알려줄 수 있는 것, 산에서 조난이 당했다든가 이럴 경우에 마이크를 이용해서 SOS 95 음성을 파악하는, 뭐 찻소리라든가 이런 걸 인지해서 경고를 준다든가, 누구나 액세스 할 수 있는, 실생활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그 야간이든 가림막이 있든 또 우천시라든가 이런 데서도 구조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
먼 산 언저리마다 너를 남기 와주라는데 나 왜 너 닮은 목소리마저.
비디오는 저희가 줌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이제 학예회에서 제 애만 이제 이렇게 찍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은 줌을 해서 찍지만 목소리도 우리 애만 들어오면 되는데 이제 주변까지 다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건 안 되겠다. 오디오도 그 객체 안에 들어온, 화면 안에 들어온 그 부분만 소리를 딸 수 있는, 녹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연구해야 되겠다. 소리의 방향을 추정해서 그 방향에 해당하는 각도하고 frequency의 필터로 만들어서 해당하는 소리를 저희가 캡처해 가지고 마치 zooming이 된 것처럼 K-팝 스타들, 내가 특별히 요 스타를 내가 진짜 난 좋아한다, 그 스타만 목소리 듣고 싶은 거예요. 그 멤버의 위치를 포착을 하면 그 목소리만 계속 나올 수 있는.
먼저 다 들리는 사진입니다. 저희는 기타만 치는 사람만 이렇게 하면은 기타 치는 사람만 약간 집중돼서 들리게 됩니다.
만약에 5명 있는 그룹이었는데 제가 거기 들어가서 6명째 되는 그룹의 멤버로서 내 음악을 넣어서 음악을 뭐 편집한다든가, 프레드 머큐리 같은 사람을 우리가 소환을 하는 거죠. 그 사람 목소리를 가져다가 내 밴드에서 그 사람을 보컬리스트를 써가지고 공연을 한다든가, 그런 데 이제 응용을 할 수 있는 거죠.
그 이어폰이라든가 뭐 earbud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단점 중에 하나가 항상 이제 음질이 똑같다라는 거죠. 다 다른 사람이 듣더라도 어떤 사람은 음악이 earbud 이거 괜찮네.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 나한테는 이게 더 맞다. 그 개인성을 인정하는 부분들에 이게 착안을 하게 됐습니다. 같은 그 이어폰이나 earbud를 사더라도 그 사람의 귀의 특성에 맞게 소프트웨어적으로 변형을 해서 가장 최적화된 음질을 제공하자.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보청기, 뭐 이비인후과나 아니면 보청기 자격 가진 분들이 튜닝을 하긴 했는데 집에서도 좀 튜닝할 수 있게 하자. 본인한테 맞는 어떤 대역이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더 복구할 수 있는 이런 기술들하고도 같이 접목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의 연구개발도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. 자기가 개발한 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는 없지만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구하면 그거는 이제 가치 있는 일이 아니냐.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결국은 이제 재난재해라든가 미래에 대한 예측을 통해서 더 행복한 삶, 예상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그런 학생들을 저는 이제 좀 배출하고 그런 기술들을 개발해야 되겠다. 그냥 책상에서 하는 연구가 아니라 상품화될 수 있는 연구를 해야 된다, 우리는. 그 안에서 조그만 기여라도 할 수 있으면 그게 진정한 연구다. 늘 얘기를 합니다.